대한불교 조계종 제육 대 종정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. 하지만 취임법회에 가지 않으셔서 더 유명해지셨어요. 그때 유명한 그 법어가 진짜 대한민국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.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 라고 하는 법어가 굉장히 어, 유명해졌습니다. 그때 당시 종정 수락 법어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스님께서 뭐라 하셨냐면, 원각이 보조하니, 그 말은 뭐냐면은 원각이라는 건 깨달음이거든요. 보조, 널리 비춘다는 말입니다. 원각이 보조하니 적과 멸, 적멸이 둘이 아니라 보이는 만물은 관음이요, 또 들리는 소리는 묘음이라, 미묘한 소리라는 거예요. 보고 듣는 이 밖에 진리가 따로 없으니, 아, 시외 대중은 알겠는가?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. 어, 이래서 이제 사람들이 앞에는 뭐 다 어려운 말이니까 <laughs> 기억을 못하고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만 알고 있는데, 사실 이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 이 말은 어, 산시산, 수시수라는 단어로 해서 송나라 때 이미 그 선사께서 말씀을 하셨고, 또 고려시대 때도 또 이제 그것을 인용한 그런 선사의 언어가 있습니다. 법어가 있어요. 그리고 성철 큰 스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바람에 아,